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스타쉽 발사 일정과 관련해서 나온 소식들 전달을 해드릴 거고, 사실은 뭐 배도지 뿐만이 아니라 이게 코인 개별 종목들 호재 일정들을 보면요, 왜 유독 유월 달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걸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오늘은. 그래서 배도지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마지막에 해드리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고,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미국이 디폴트 되는 일 절대 없을 거다라는 말을 한 지 하루도 안 돼서 지금 오늘 새벽에 공화당 측이 부채 한도는 이제 실무협상 중단해버렸습니다. 주말이기도 하고 이제 코인 시장이 크게 반응은 하, 하고 있지 않은데 월요일부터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번 부채한도 협상 리스크가 왜 코인 시장 역대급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베이비도지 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까지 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시장 대응해 나가셔야 될지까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배도지가 아니라 비트코인 차트 참. 그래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른 답변을 원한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앞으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어떤 내용이건 상관이 없으니까 질문 보내주세요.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이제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실 건데 십칠 일 날 언론에서 이제 뭐 스페이스X가 스타쉽의 다음 발사 일정을 발표를 했다, 요런 뉴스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에프씨씨에서 스페이스X가 제출한 스타쉽 관련 신청서를 보시면 임무 시작일에 유월 십오일이라 돼 있습니다. 발사 목적에는 스타쉽의 실험적 궤도 비행 및 복귀 테스트라고 적혀 있는데, 이는 지난 발사 이후에 머스크가 구독자 방송에서 다음 스타쉽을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뒤에 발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 요 시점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웬만큼 다른 이제 웬만한 알트코인들 좋은 호재 일정들이 유월 달에 집중이 돼 있는 이유가 요거 하나 때문이에요. 홍콩이 유월 달에 암호화폐 시장 전면적으로 개방을 하면서 엄청난 자본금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될 거거든. 현물 시장 다시 빨간불 들어올 겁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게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배도지 차트 보실 건데, 제가 항상 뭐 똑같이 설명을 드렸었죠. 오월 십육일 날 제가 배도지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차트 설명 어떻게 해드렸었는지 이십 초 정도만 잠깐 보실게요. 자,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 요날 올려드렸던 영상이고, 차트 설명 어떻게 해놨는지 지금부터 보실게요.
자, 영상 잘들 보셨죠? 매 영상마다 똑같이 설명해 드렸습니다. 맨 밑에 보이는 여기 있는 보라색 선까지는 꿈을 꾸지 마시라니까? 개꿈 꾸는 것도 감정 노동이야 이게. 이거 보시면요, 작년 일 년 동안 여기서 만들어놨던 박스권 상단 매물대 끄어놓은 선입니다. 뭐 대단한 선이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최소 여기까지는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에서 지지 반등까지 뭐 횡보를 하든 뭐 박스권을 만들어주든 어떤 일종의 눌림목에서 지지 반등까지 확인이 되고 나면 그때서야 이제 추가 매수랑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 나가셔야 된다니까. 제 이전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 찍을 때마다 선 그어둔 거 이거 아직까지 안 지우고 있습니다. 절대로. 여기서 이제 V자 요거 있죠. 여기서 바닥 잡아 드렸었고, 여기서는 이제 반등을 한다 그래도 주황색, 노란색 여기 이십일 선까지만 올라갔다가 다시 머리 박을 거다. 그건 꿈꾸지 마라. 정확하게 짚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밈코인 투자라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영상 쪼가리들 있죠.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이런 거 보고 하면 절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백만 원 넣어놓고 애초에 일억 먹는 게임을 왜 자꾸 내 모든 걸 쏟아부어갖고 막 불안해하면서 무슨 소식이 나왔나, 유튜브에서 어떤 설명해주나 이런 걸 찾아보고 있습니까? 밈코인은 내가 언제 샀는지도 기억 안 날 정도로 묻어놓고 잊어버려야 몇백, 몇백씩 그래도 이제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다니까요. 잊어버리고 묻어놓는 애 못 이겨. 이거 이거 영상 쪼가리 백날 찾아보세요. 오늘 밤에 당장 열 배가 튀어줘도 두 배도 못 먹고 나온 게 현실입니다. 내려갈 때보다 폭등 나오는 날이 더 버티기 어려운 거 아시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쥐를 잡듯이 해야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차트란 육수소포 이뭐 백날 들여다보고 있으면 수익이 아니라 손절치고 또 중간에 올라갈 때 따라서 잡고 이런 난리가 난다고. 그러니까 오월 끝날 때까지 방심을 하시면 안 돼. 아직 미국 중소형 은행 위기랑 부채한도 협상 리스크가 완전히 끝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방 변동성 추가적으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고요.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제가 장중에 보고 여러분들 바닥에서 쓸어 담아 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니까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신규 매수 타점 못 잡고 계시는 분들 제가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상담 신청 반드시 해주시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 여기 입장 가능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요, 이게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이랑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있죠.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고 난 다음에 그걸로 이제 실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만큼의 좋은 재료와 빠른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두 번만 딱 받아보시면 아, 여기 진짜 개나 소나 보는 뉴스 퍼달라 퍼다 날라주는 데가 아니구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정보지, 이 소리 나옵니다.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 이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앞에 뭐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십구일 금요일이죠. 어제입니다. 매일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는 중이고, 보시면 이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비중, 손절가 요런 것들 다 자세하게 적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까지 적용을 해서 정말 꼼꼼하게 종목을 골라드리고 있어요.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보시면 이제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해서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가지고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실 건데 형 구간을 보면 어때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해가지고 헤드앤숄더가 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어깨에서 쏟아지는 그림이죠. 누가 봐도 구룡폭포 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주황색 이십일선 보이실 겁니다. 요거 돌파 여부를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된다. 이십일선 돌파를 어차피 못 해줄 확률이 높거든요. 여기까지 잠깐 반등을 한다 그래도 이십일선에 머리 박고 다시 여기 보이는 보라색 요 대각선 요 추세 하단까지 내려와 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시면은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마지막 삼 파 상승을 남겨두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추세 하단 여기까지 추세 하단까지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나중에 삼 파 상승이 크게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확실한 거는 유월 달부터 바닥 찍고 출발을 해줄 거다. 하반기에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실질적인 금리 동결이 지금부터 지속될 거기 때문에 산타랠리가 오기 전까지는 미증시랑 주식시장 구월 달 한 달 제외하고는 변수 자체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코인 시장에도 같이 적용이 된다면 더 폭발적인 시너지를 연말에 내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유월 달 전까지 이제 하방 변동성 지속적으로 지금부터 추세 하단까지는 지속적으로 하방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요럴 때 여러분들이 이상한 데서 뭐 중간에 손절치고 또는 매수를 하고 그거를 하지 않도록 제가 바닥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유월달 상승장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은 뭐 귀신같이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문자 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개인 매매라는 게 사실은 시장 변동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 자체가 안 되죠. 아무리 마음을 먹고 있어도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여기까지 올라가서라도 추가 상승 나올 것 같으면 홀딩을 할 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오, 나오는 경우에 이걸 진짜 끝까지 버텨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이거 혼자서 판단을 할 수 없겠죠. 그게 어렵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대응 정말 누구보다 잘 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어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